네, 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네.
그저께, 스피노메드 구입한 부천에 있는 노혜순, 예, 오늘 저 병원에 그 약 타러 왔거든요.
네네. 네. 네.
왔는데 의사 이야기가 왜 수술 안 하냐요. 그래서 본인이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안정을 취하고 난 이후에 치료를 뭐 어떻게 결정을 내리겠다고 했더니만 하는 말이 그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설령 그 뭐 이런 보조기를 착용을 하고 있더라도 그게 잘 붙지를 않을 거다. 그런 이야기를 하네요.
아니, 그건 아니고요. 선생님, 그 의사들이 자기 말 안 듣는다고 자꾸만 이렇게 겁을 주는 거예요.
예, <laughs> 예, 그렇죠.
예, 그게 왜 뼈가 안 붙어요? 지금 뭐 90 노인도 뼈가 붙는데, 예, 그거는 그 거짓말하는 거예요.
아, 예.
그 의사, 그 병원 어느 병원이에요? 그 아주 그 이상한 의사네. 말은 이제 환자 자기가 자꾸 겁을 줘야 환자가 수술하자 그러면 수술하고 뭘 하자 그러면 뭘 하고 이게 이러거든요. 그걸 자꾸 노리고서 그렇게 겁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, 사실은.
그러니까 이제 우리 듣는 보호자 입장에서는 야, 이거 뭐 젊은 사람은 그게 뭐 진액이 나와가지고 잘 붙는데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 골절된 거 잘 안 붙는데요. 왜 수술을 안 합니까? <laughs> 그러길래 그 걱정이 돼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.
예, 그거는 그 의사 제가 진짜 그 거짓말하는 의사예요. 정말로.
아, 예, 예,
예, 그 병원 어느 병원인지 거기 다른 병원으로 차라리 알아보세요, 선생님.
예,
진짜로 제가 조언을 드리면은, 예, 그 병원은 정말 수술을 시키려고 아주 뭐 진짜 온갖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려고 하는 그런 의사예요, 정말로.
예. 아, 예, 예. 예, 나이가 있어도 그 뼈가 붙는 데는 이상이,
제가 그러니까 90 죽기 전까지는 우리 생명이 붙어 있는 한은 뼈는 계속 우리가 먹고 잘 생활하시면 뼈는 칼슘이라는 게 칼슘과 비타민 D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, 뼈라는 거는.
예, 예, 음,
예. 그거는 아주 진짜 초등학생도 이렇게 예, 그 칼슘과 비타민 D가 모여서 시간이 갈수록 뼈가 생성이 된다. 이렇게 설명하면은 다 이해를 할 거예요.
예, 예, <laughs>
예, 그건 죽기 전까지는 그게 인간이라는 거는 인간이 죽기 전까지는요, 그게 계속 대사작용이 일어납니다.
아, 예, 예.
말 그대로 죽기 전까지 먹고 나면은 오줌 싸고 똥 싼다는 얘기거든요. 죄송한 얘기인데, 실례되는 얘기인데, 예, 똑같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그거는 기다리면은 뼈가 자연적으로, 그리고 70이면요, 아직까지는 젊으신 거예요. 노인들 중에서 초등학생밖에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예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거 아주 그 의사 진짜 웃기는 진짜 아 참.
아이, 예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네.
네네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식사 잘 하시고 너무 무리한 활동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러니까 오히려 병원을 가면은 오히려 막 이상한 얘기 듣고 오셔 가지고 이렇게 전화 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, 정말로.
<laughs> 아니, 저 오늘 약 타러 왔다가 의사가 정색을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길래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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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주 거짓말하는 거예요, 정말로 진짜. 아 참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이. 네네. 걱정하지 마세요. 네.
네네네.
네.